안녕하세요. 한남동 한아빠입니다. 오늘 시원하면서도 청명한 하늘이 아주 보기 좋은 아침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이제 막 햇살이 비추기 시작하는 시간인데요. 날씨도 좋은데 밝은 햇살을 대하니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남뉴타운 3구역에 나대지를 보유하고 계시는 고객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물건은 전체 토지 면적이 112평인 나대지인데 저희 고객님께서는 그 중에서 28평을 자매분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이분들과 처음으로 통화한 날짜를 보니까 2018년 9월 15일이었네요. 벌써 상당한 한 3년, 4년 정도 지난 전에 이분들하고 처음 제가 이가 통화를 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전화를 드렸고 이 나대지를 12억에 매도하고 싶다고 하셨네요. 당시 보유하시던 부동산들을 전부 처분해서 마음이 많이 심란하다고 하셨고 대화를 이렇게 길게 이렇게 이어가고 싶어 하지 않으셨었습니다. 당시 12억 원은 시세보다는 상당히 좀 비쌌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분들 처음에는 대하기가 상당히 좀 쉽지 않은 분이었습니다. 연세도 상당히 높았고 고객님 분위기가 약간 좀 냉소적이어서요. 이분들하고는 조금 길게 길게 보고 일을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후 길게는 6개월에서 짧게는 한 달 간격으로 꾸준하게 연락을 드렸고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2020년도에 들어서서는 요 물건을 팔아야 되나 계속 보유해야 되나 라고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셨었습니다. 당시 2020년에는 시세가 16억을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시간이 더 흐를수록 한남 3구역이 사업이 더 진행이 되고 그러면 가격도 더 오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2020년 작년 초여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저희 고객님께서 물건을 그 당시에 시세보다 상당히 비싼 18억이면 파시겠다라고 이제 하셨고, 또 그 여러 가지 정부 정책상 나대지나 이런 토지의 그 투자 메리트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었기 때문에 시세보다는 좀 비쌌지만 그래도 18억 정도에 팔아보려고 열심히 뛰어다니고 노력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마도 그 당시에 그 다른 부동산에서는 시세보다 월등히 높으니까 어떻게 이 가격에 팔 수 있겠냐라고 저희 매도인께 타박 비슷하게 했다고 했던 얘기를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2020년 7월 제게 전속으로 의뢰할 테니, 너를 믿고 전속으로 의뢰할 테니 꼭 본인들이 원하는 금액을 팔아달라 라고 하셨어요. 네. 그렇게 꾸준하게 연락을 드리고 궁금해하시는 점들에 대해서 충실히 상담을 해드리니까 그런 노력들을 좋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정부 정책이 변화가 있으면서 주택이 아니면서도 아파트 분양 자격이 있는 도로부지나 나대지의 가격이 상당히 많이 뛰고 있었을 그런 시점이었고요. 자, 그런 그 나대지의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는 걸 매도인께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결국 이분들께서는 최종적으로 자, 20억이면 팔겠다. 네. 처음에 말씀하셨던 금액이 3년 전에 12억이었는데 거의 이제 2배 가까이 20억이면 팔 테니까 열심히 한번 해봐라. 그렇게 해서 저희가 또 열심히 또 그 매수자인을 맞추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녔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20억에 계약이 됐습니다. 그게 올해 4월 달입니다. 야, 무척 오랜 시간이 걸렸죠. 네. 자, 이분들은 그 자매분이 그 공동으로 이제 투자하셨는데요. 언니분은 상당히 성격이 외향적이셨고, 동생분은 아주 얌전한 귀부인 스타일이셨습니다. 그동안의 일 진행도 대부분 언니분과 했었고, 동생분께 가끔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려고 전화드리면 언니랑 통화하면 된다고, 네, 수줍게 이렇게 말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분들이 사실은 20억은 그 언니분은 그 이전 그거보다 낮은 금액에도 파시려고 했었는데, 동생분이 이제 20억을 고집을 하셨고, 본인이 원하는 금액, 시세보다 꽤 비쌌어요, 약간. 네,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디나 마찬가지겠지만 한남뉴타운에서도 이 부동산들끼리 경쟁이 상당히 치열한데요. 이 고객분들은 한번 저한테 전속으로 의뢰하시겠다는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고, 다른 부동산에서 팔아주겠다라고 전화가 와도 저한테 저를 소개해 주시면서 하나부동산이랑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랑 친한 부동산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어느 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강 사장, 그 나대지 매도인들이 혹시 친척이야? <laughs> 뭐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매도인들께서 저한테 그런 약속을 잘 지키고 계시다는 거를, 저를 이렇게 신뢰해 주셨다는 거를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기분 좋게 계약을 하고, 네, 중도금 날짜를 기다리는 와중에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발생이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제 그 나머지 얘기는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